부모님 댁이 가까운가 봐요?
저기 아까 경주라고 했죠. 경주.
경주요?
예, 왕복 1000km, 1000km.
<laughs>
<laughs> 근데
아니, 거기를 어떻게 매주 다니시는 거예요?
이제 지금 아까 5년 전하고 지금 내가 방금 이야기했던 건 아까 5년 전인 것 같고요. 지금은 이제 매주 내려가니까 그런 개념. 예전에는 1년에 한 네다섯 번 내려갔죠. 네다섯 번.
음,
가면 추석 명절 아버님 생일 따고 하면 한 네 번밖에 아닌데 근데 이 네 번 말고 가면요. 부모님들은 일단 기본으로 아, 무슨 일이 있구나 라고 일단 알아요. 부모들은 알거든. 그러면 잘해주세요.
음,
아, 뭔가 있구나. 그래서 맛있는 것도 해주시고, 옛날 이야기도 좀 해주시고, 가끔은 저 사진 같은 거 옛날 사진 뭐 옛날 이야기도 좀 해주시고, 그 어르신들이 우리 아버지 어머니 초등학교도 겨우 나오시고 막 이렇게 하지만 어째 못 배우셨지만 인생 많이 살아오셔가지고 사실 제일 잘 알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가보면 금방 알더라고요. 그래서 한 3일 정도 같이 이렇게 뭐 고기도 좀 먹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괜찮으시더라고요. 시간이 지나서 있기도 하고 어찌 보면 계속 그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제 부모님하고 다른 걸 하다 보니까 뭐 괜찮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
음. 부모님하고만 같이 있다가 올라오시는 거예요?
그렇죠. 근데 약간 이제 좀 특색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하고 저하고 나이 차이가 19살 차이입니다. 그래서 우리, 예, 그래서 큰 누나라고 보통 <laughs> 18에 이제 임신하셔가지고 19살에서 놓고, 예, 20살에 결혼하셨고, 이렇게 하셔가지고, 그래서 저하고 19살 차이라서 같이 늙고 있습니다.
19살이요? 산수 좀 하고요. <laughs> 옛날, 음,
그래서 큰 누나 같은 이제 그런 스타일이라서,
어, 부모님 만나고 그러면 남은 시간에는
사실 아니, 저희들이 시골 가면 농장을 하고 우리가 사슴을 키우고 사슴. 그래서 농장에 예, 사슴 뿔이죠.
뿔,
그래서 1년에 뿔 잘라서 이제 이제 판매도 하고, 그다음에 그리고 농장이니까 계속 일을 해요. 그러니까 가면 기본으로 하루에 한 네다섯 시간 농장에서 일을 하고, 그다음에 같이 이제 식사, 외식도 하러 가고, 이래서 2, 3일 금방 지나갑니다. 금방 지나가죠.
음, 그럼 사슴농장 하시고 일 좀 거들어 주시고 혼자만의 시간은 안 갖고 오시는 거예요?
그 나머지 시간 저 혼자 시간이죠.
어디 뭐 하고 오시는데요?
저희 집에 산속에 있습니다. 산속에. 집에 아무도 없거든요. 저 혼자밖에 없어가지고, 아까 똑같습니다. 아까 가면, 아까 그건 해수탕 같은 게 좀 있거든요. 해수탕. 그래서 목욕도 좀 하고, 그 다음에 그쪽에 나가 토함산뿐만 아니라 그쪽 바닷가 쪽 우리가 저 문무대왕릉이라고 그 울산 간포사회에 있는 수중왕릉 있는 그쪽이라서 그쪽 주상절리도 있고 해서 뭐 산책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하고, 제가 나이 56세인데 제가 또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힐링.
음, 음.